십일월 구일 금요일 항셍지수선물 개장 전 매매 전략입니다. 어, 어제 미국 증시는 다우지수가 강보합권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이오 하락, 그리고 나스닥 역시 영 점 오삼 퍼센트 하락으로, 어, 대체로 혼조 분위기로 마무리됐습니다. 어제 금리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면서, 어, 우리 매매하는 시간에도 그렇게 추세가 강하지 않았어요. 그저께도 그랬지만 어제도 굉장히 심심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개장 전 아시아 증시 현황 살펴보면 일본이 영 점 삼이 퍼센트 정도 내리고 있고, 코스피가 영 점 일오 상승, 코스닥은 영 점 사삼 퍼센트 내리고 있습니다. 대체로 약세 분위기, 예, 약세 분위기입니다. 어제 뭐 미국 증시가 약간 떨어졌다고 봐야죠. 다우지수는 강보합권이지만 에스앤피 나스닥은 떨어졌기 때문에. 자, 항셍 일간 추세는, 음, 이제 중립 정도로 봐야 되겠습니다. 현재 보면은 오일선이 이제 꺾이죠. 계속 지지하면서 올라가는데 여기서 어제 고점에서부터 한 오백 틱 되는 장대 음봉이 하나 나왔어요. 그러면서 한번 꺾이는 모습입니다. 그렇다고 이 아래로 내려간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직 뭐 하락이라고 보긴 그렇고, 하지만 좀 내려갈 것 같죠, 분위기가. <laughs> 네, 밴드 상단 이탈하고 시가 고가로 해서 오일선까지 하락하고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오일선 이탈해서 내려갈 경우에는 여기 십일선, 네, 십일선까지는 하락할 거 예상하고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상해 일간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예, 상해 지수도 하락했죠. 어제 영 점 이이 퍼센트 하락 마감인데요. 어, 상해 지수 일간 추세는 이제 하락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계속해서 상승 출발한 다음에 계속 내리죠. 이틀 연속으로 내렸고요. 뭐 요것도 음봉이라고 치면 하나, 둘, 세 번, 삼 연속 음봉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도 오일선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그런 형국이고요. 육십일선을 못 넘고 계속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오늘도 뭐 별일 없으면 상해 지수 같이 밀릴 수도 있으니까, 어, 약세인지 강세인지 장중 움직임 보면서 잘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매 포인트는요.
위로, 예, 오일선 그리고 요 십일선 자리, 요 두, 두 군데가 되겠습니다. 시작하면 바로 여기가 오일선입니다. 오일선에서 방향 살피기, 그리고 하락해서 내려갈 경우 십일선에서 다시 한번 방향 살피기. 요게 오늘 매매 포인트 자리이고요. 비추세 구간은 이오구구육, 아, 구육육, 이, 이오구육육에서 이육공오삼입니다. 요 구간에 들어가면 매매 자제하시기 바라고요. 지금 제가 추세선을 어제 그려놓은 거를 하나, 예, 그대로 보면요. 예, 추세선 계속 뭐 수렴하는 흐름이죠. 어제는 요렇게 추세선을 그렸었나요? 아니, 아니죠. 요, 아, 여기였나? 요렇게 그렸었던 것 같은데 어제 상승해서 그대로 밀어서 이만큼 중심까지 다 깨버렸기 때문에, 예, 다시 추세선 그려놨습니다. 그래서 수렴하는 구간에서 아래쪽으로 밀리면 뭐 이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예, 요 고점에서부터 깨지는 자리가 뭐 여기 나올 수 있겠는데요. 요 정도, 예, 이만큼이 더 아래로 내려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목표치 정하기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그래서 오늘 아침 전략은요, 오일선, 오일선 위로 오, 오늘 시가가 대략 이육공일팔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 이육공일팔, 공이이 요 정도. 그러니까 아침에 오일선 회복 여부 살피면서 오일선 돌파하면 매수 한번 시도하고요. 아래쪽으로는 구육육, 구육육 이탈하면 매도 시도하는 전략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추세선이기도 하고, 추세선하고 구육육 요 구간 이탈하면 매도, 위로 회색선 공칠구 넘으면 뭐 전일 저가 회복 확인하면서 매수하기. 예, 오, 이게 오늘 전략입니다. 자, 시가 나오면 다시 한번 수정 전략 전달하겠습니다. 오늘의 항셍 매매 전략이었습니다.